<laughs>
아,
아유.
어, 이쁜이 열한 시다.
야, 이제 소환해야 된다고.
유튜브에서 청순함에 반해서 트위치 왔다가 털털함에 더욱
빨리 해라.
소환한다.
빠져버림.
소환.
페뇨짱. 레토님, 레토님 지우고 페뇨짱만 소환해야지.
네.
왜? <laughs> 왜?
<laughs>
안 하신대?
아, 없어. <laughs> 그는 있지만 없는 존재야.
아, 그, 있지만 없는 존재.
<laughs> 어.
아, 나.
다 소환했다.
됐다. 야, 코렛트! 나와라!
<laughs>
야, 코렛트. 아니, 여기요, 코렛트.
뭐,
아, 아. 소리 들리십니까?
레트님, 드디어 같이 게임을 할 수 있어요.
뭐,
지금
후즈
죽어라,
페뇨짱
돼지.
죽어라.
마이크가 안 들려요. 들어와 계신 것 같은데.
응?
페뇨상. 뭐하냐, 데스.
안녕하세요.
페뇨, 아, 아, 왔다.
안녕하세요. こんばんは。
페뇨상. 여기 후즈님 처음 봬요, 둘이? 둘이 초면?
네.
음흠.
네, 후즈님이,
방송에서 근데 자주 와주셔가지고 살, 슬쩍슬쩍 보긴 했는데 대화하는 건 처음인 듯.
응,
네.
후즈 트위치 스트리머고, 저희 친구들 프- 프렌즈 중에 top,
음흠.
핀란드, 네.
top 오타쿠. Top.
아, 뭔 <laughs>
<laughs>
아,
<laughs>
소개 하지 마요.
생각보다 오타쿠?
Top.
혼모노.
노노노노노 아니에요.
Number one 오타쿠, 오타쿠 です.
아이돌 마스터?
아니에요. 아니.
마, 마룡족 です, 후- 후즈. 본, 본인 이름.
<laughs> 주니벼.
어떡?
<laughs>
에, 지은이면
뭐예요?
후즈, 후즈, 주니벼. <laughs>
이제 제이의 키모 오타.
후지, 후지짱?
아하.
에?
후지짱ですか?
후주찬이래!
<laughs> 심장마비 왔다. <laughs>
죽는다. 쉰다.
아, 진짜 너무
커요.
근데, 근데 저기 한 마리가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어디 갔죠?
사람 취급도 안 해주시는 거예요? 마리로,
한 마리요?
사람 새끼 아니에요.
마리로 세시네.
<laughs>
아.
너무해.
<gasps> 너무해. 헐, 대박.
뭔가 페뇨상 말하는 게
はい.
아, なんか、ふわふわで、ほかほかで、なんか、ピヨ、ピヨピヨみたいですよね。
はい。ピヨピヨしてる。
はいはいはい。そう、そうだと思います、私は。
えー、違う、違う。
<laughs>
아니에요。
아, 코튼 캔디?
かわいい.
어?
Cotton candy? 솜사탕을 영어로 뭐라 하지? 아, 영어로, 일본어로?
아, 일본, 음,
솜사탕?
와타메?
와타메,
아타메?
<laughs>
와타메.
음, 음, 음.
오.
声がわたあめ
うん。あ
食べたい。
네?
食べたいですか？
<laughs>
제가 땜, 땜빵 인원 구해왔어요.
아, 튼튼님 감사합니다. 뭐 구해왔어요 벌써? <laughs>
어?
네.
인싸잖아. 세상에.
와.
인싸라고 하기에는 저희가 항상 부르는 인원이 거기서 거기가 아닐까요? <laughs>
아, 뭐야, 인싸인 줄 알았는데 인- 유사 인싸였잖아.
지누 초대했다가 빠꾸해줬는데.
안녕하세요.
Hi.
안녕하세요.
제가 메이플하고 있는 애
안녕하세요.
Hi.
지금 급하게 부탁해가지고 <laughs>
음.
네.
제발 도와달라고 사정사정해서 데려왔어요. 어, 채팅창에서.
아, 레트님이
안녕하세요.
이걸, 이걸 데려왔네.
자존심을 굽혔다.
어.
하.
나 어제 메이플 한다고 안 한다고 했었는데.
<clears throat>
<laughs>
아니, 이걸 매일
아니 가고 이씨 진짜 죽여야 돼. <laughs> 아니 근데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맞아. 페뇨상이
아니, 후즈
페뇨상
이상한 거 배운다고.
누나가 레식을 다 해?
아이
나 꽃핀 때문에 한다.
하이.
페뇨상 그 뒤로 레식 얼마나 해봤어요?
나 데려왔어.
지, 진우랑 한 뒤로?
음, 네.
말 걸지 말래.
<laughs> 안 하셨구만.
말 걸지 마.
아, 안
<laughs>
말 걸지 말라잖아.
하셨구만.
말 걸지 마, 너.
비, 비밀이에요.
아, 秘密 ですか?
연습 다음에 다음에?
<laughs>
연습 다음에 다음에.
<laughs>
아, 귀여워.
아, 진짜 그냥 아, 그러지 마, 제발. 아, 혹시 제발 그러지 마.
かわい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너무
알았어. 아, 오케이.
해녀상 조금 부담스럽습니다.
개별로야. 제발. 페뇨, 원래 저 정도는 아니다, 데스.
스미마셍.
아. 잠깐만, 저 캐릭터 세팅해야 되는데 레트님은 없지만 있는 존재야.
나 메이플 하고 있었다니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면은
하...
저희 친추, 친추해야 되지 않아요?
아,
아, 왜 레식 따로 친추해야 돼, 생각해보니.
맞아.
제가 알기로는 아까 열 시에 레트님이 합방 있다고 레식 합방 있다고 하고 열 시에 갔는데 열한 시에 한다는 거 듣고 와가지고 답이 없어 보여서 와- 왔거든요?
네.
나
나 열한 시에
근데 열 시...
열 시, 열한 시인 거는 내가 착각했어.
한다고 말했는데.
아, 그래요?
<laughs>
어, 그러니까 원래 열, 어제는, 어제 열 시라고 들었는데 오늘 수정이 됐는데 그 수정이 된 카톡을 내가 못 봤어.
뭐야, 그러면,
음.
그러면은 굳이 급한 거 아니었잖아.
저 잠깐 이거 좀.
아, 급하긴 하지.
맞아.
가그, 이씨, 개자식. 재밌냐? 가그야, 지금?
맞아. 가그 돼지 녀석.
가그 님 방송 있어요?
맞아.
역시 레트님은 인간이 아니군요.
가구군 바카.
맞아, 바카.
꽃피님 방송에서 채팅 치던데.
응.
가그쿤 바카. 으아!
음.
페뇨상,
페뉴성한테 미움 받았네.
하이.
가, 가그쿤 손, 손절. 손절이라고 해주세요.
손절?
손절.
손절?
음흠.
예. 예, 손절. 가그,
손절.
No friend래요, no friend.
가그쿤 손절 です.
<laughs>
뭐, no friend.
손절. 아, 가구군 호구 데스.
호구 누가 가르쳐줬냐? 호구?
와.
코레트.
야, 레트님.
코레트님이 알려줬어요?
네.
사람이에요?
나, 나.
<laughs>
아니, 코레트님 왜 그런 거
저희, 일단, 다 여기에 적어주세요.
말 돌리시네 또. 이 존재하지 않는 코레트님.
아니, 세상에. 오늘은 페뇨짱을 지켜줘야 돼.
맞아.
페, 페뇨짱, 페뇨짱, 전번에, 그, 저번에 무슨 캐릭터 했어요?
하이. 응.
여기
음.
애쉬.
레식 아이디 좀 적어주세요.
네.
같아.
으, 네,
애쉬.
에스에스.
애쉬랑, 너, 너, 너?
아하. 또,
까먹었어, 이름.
애쉬랑 루크.
룩.
아, 룩! 네, 맞아요.
아, 오케이. 페뇨짱, 이번에는 콘도하네. 타찬카오. 選んでください.
타찬?
아하.
하이.
타찬카.
누나 일본어 되게 짧다. 나랑 비벼볼만 하겠는데?
<laughs>
여기 현지 일본인,
의사소통만 되면 돼.
타찬가.
일본계 한국인 후즈님은 어떠세요?
<laughs>
친추 좀 받아주세요, 여러분.
私は韓国人です.
시대에만 <laughs>
私は.
초대.
여기서
지누 초대.
나도 초대해줘.
여기서 펄럭해버리네.
페뇨상 초대. 친추 받아야지 초대할 수 있어요.
<laughs>
네. 고마워요.
오, 후주랑 나랑 추가되어 있지?
꽃피님, 호주님, 친추 받아주세요. Shift 에프이 누르면 친추할 수 있어요.
이야.
게임, 인게임에서.
네. 죽고 싶다.
후즈 누나는 레인보우 식스 시즈 해봤나?
한 번인가 해보지 않았나?
어, 한 번, 저번에 옛날에 한 번 하고 한 몇 개월 전에?
그때 누구랑 누구랑 했어?
초대했음?
어, 어, 너랑, 다, 다 같이 피버분들 다 같이
아, 나랑 같이 합방했어요?
기억 속에서 묻어버렸어.
하지 않았냐?
아, 그래요?
뭐야.
후주님 초대 받아주시고,
아, 죄송합니다. 제가 <laughs> 레식을 너무 많이 해서. <laughs>
아그! 어떻게 우릴 벌릴 수 있어? 이 녀석.
가그 버렸어.
후주님 가그는 이미 없는 아이고 제 친추나 받아주세요. 초대하게.
저 지금 접속 중.
오케이.
근데 갑자, 근데 가그는 하기로 했었는데 까먹은 거야?
아니, 사정이 생겨서 못 왔어.
아니면 못 온 거야?
일이 생겨서.
사계정이 생겨서 홍대 노래방 갔대. 노래 부르러.
음.
그건 사정이 아니잖아, 근데?
음.
여자친구 쫀득님과 함께 갔대.
아, 뭐 여자친구 만나는 건 뭐 어쩔 수 없지.
솔직히 둘만 있게 뭐 둬야지.
그래서 그냥 놔줬어.
음.
여자친구, 여자친구면 어쩔 수 없지. 여자친구인데.